22살 인스피릿인데 이브에 소개팅이 있대요.
크리스마스 이브에 소개팅을 한다.
네.
네 알아서 해. 네 소개팅 하는 걸 우리가 뭐 어째야 하는 거야?
어. <laughs> 그래. 아, 그럼 우리 그걸 알려주자.
<laughs> 어떤 거요?
초면인 사람 봤을 때 자연스럽게 대화하는 꿀팁.
<laughs> 예. 예.
뭐가 있을까?
예. 아니 질투가 나서 그랬어요.
<laughs> 질투 나죠. 나도 질투나.
예.
소개팅은 아니지.
뺏기면 어떡해요?
뺏기면 안 돼.
그 녀석에게 우리 가인이를
안 되지. 가인 못 맡겨. 안 돼요.
못 맡겨.
못 맡기죠.
일단 하나를 던져봐요. 던졌어요.
떡볶이.
근데 갑자기 이제 남자 쪽에서 좀 별로 하고 대화가 안 이어진다.
안 좋아할 수도 있잖아. 별로 안 좋아하는데요? 예.
관심이 없다라는 거예요. 대화가 계속 이어지면은 티키타카가 계속 되면서 대화가 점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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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서 산으로 갔으면 좋겠다.
예. 되면 가는 거죠. 음. 음.
대화가.
네.
소개팅이 망했으면 좋겠다.
안 돼. 아, 그래.
<laughs> 알았어.
상황극 해보자. 해볼게.
머리 좀 넘기고.
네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저는 22살이에요.
저 20살이에요.
20살이요?
<laughs> 네, 20살입니다.
2살 연하네요.
네, 연하예요.
혹시 인피니트 좋아요?
아, 좀, 아니요. 근데 저는 걸그룹 좋아하는데.
전 인스피릿이라서.
아, 인스피릿이에요?
네.
아, 저는 그게, 아, 좀, 네네.
인피니트 안 좋아요?
아, 좋아하죠. 응원하죠. 너무 멋있고, 남자가 더 멋있으니까.
인피니트 노래 중에 아는 거 있어요?
저 내 거 하자 좋아해요.
내 거 하자요?
네.
어쩌라고? <laughs>
<laughs> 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이렇게는 하지 말라는 걸 보여준 거예요. 자, 이렇게 반대로만 <laughs> 하시면 됩니다.
이렇게 반대로 하면 돼요. <laughs> 그러면 인피니트 얘기하지 말고,
인피니트 얘기하지 마요. 정말 잘 되고 싶으면은, 예, 갑자기 인피니트 얘기 딱 끊으지 말고 나중에 얘기하세요.
그러니까 나중에 하는 걸로. 예, 그럼.